섬진강의 지천, 물맑은 추령천을 따라가다 보면 널찍한 전답이 펼쳐진 옹구막들 너머 소박한 마을이 나타납니다. 옥녀봉의 치마폭에 안기듯 자리한 마을은 풍수지리로 보면 옥녀새, 마치 옥녀가 옷을 세탁하는 형상이랍니다. 그래서 복흥에서 손꼽히는 명당이라는데요. 이곳이 바로 사창마을.
우리 문학이 사창이라고 그래요. 사창. 사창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창고 창자 사 창고가 얘가 있다. 모든 이 순창 군내 곡식이 나오는 놈을 요리 다 모아서 여기서 모아서 국고로 또 국고 나라 곡식으로.
고려시대 삼부의 하나로서 여기에 창고가 많이 있어가지고 창고 창자 써가지고 사창마을이 유래가 돼 있습니다.
양지 바른 자리에 마을의 역사를 알 수 있는 비석이 있는데요.
시자 서자 자연당 할아버지의 그 유성비예요. 그리고 얘가 사창 울산 김씨들 본촌에 많이 살던 분이었어요. 얘가. 지금은 한 가구뿐이 없어요. 다 타지로 이사 가시고 없어요, 사람이.
울산 김씨와 함께 번창했던 마을. 하지만 세월이 흐르며 자손들은 뿔뿔이 대처로 떠나고 이젠 비석만 남아 지난 영광을 이야기합니다. 현재 사창마을은 30가구, 60여 명의 주민들이 살고 있는데요. 여느 농촌이 그러하듯 이곳도 여름의 문턱에서 몸도 마음도 분주해집니다. 저희가 찾아간 날은 마침 씨를 뿌리기 좋다는 절기 망종이었습니다.
콩 파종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거 장려의 고장 아닙니까? 장려의 고장이기 때문에 군에서도 장려를 하고 있고 우리 마을에서도 콩 농사를 많이 짓고 있습니다. 고지가 300m 이상이 되고 콩 농사를 제일 종으로 하고 있고 다른 뭐 복분자나 오미자 그리고 두루, 배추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봄에는 두릅, 여름에는 복분자, 가을에는 오미자와 콩을 거두니 농촌은 쉴 틈이 없습니다. 바쁜 농사철이라도 해가 중천에 뜨면 잠시 쉬어가야죠.
마을 사람들이 모여 오랜만에 빛바랜 사진을 들여다보는데요.
이것이 지금 다리가 아니고 95년도에 이 다리를 놓았어요. 그때 내가 부녀회장을 했는데 7월 23일 날 이 다리를 준공식을 했어요. 시집 올 때는 나 21살 먹었은 게로 지금 76살인 게 몇 년 되어버렸을까. 나 올 때는 집이
다리도 없었고.
쪽방만 해갖고 다리도 없고 차도 물속으로 건너가고 집이 쪽방만 써가고 길은 손바닥만이나 했어.
45년이나 됐겠지. 그때 우리 아들하고 우리 친구들하고 회관에서 찍으셨어, 뭐다. 그때만 해도 이자들이 회관에 안 나왔지. 회관에 나오가니. 모두 못 나가. 나는 일절 나가들 안 했어. 우리 시어머니는 나가들 못하겠어. 이제는 내 맘대로 한 게.
빛바랜 사진 한 장에 마을의 역사가 담기고 또 우리나라의 지나온 시간이 새겨져 있습니다. 얼핏 평범한 농촌 마을 같지만 이곳엔 남다른 사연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외진산 아래 자리한 이 집에는 전국구 스타가 산다는데요. 12년 전 남편과 친정오빠와 함께 이곳에 귀농했다는 김준자 씨.
이건 나는 자연인. 네. 그래서 윤택 씨하고 나하고 촬영해서 나갔습니다. <laughs>
오지에 자연과 벗삼아 산다고 방송까지 출연한 사창마을 유명인사십니다.
여기 온 지는 이제 12년째, 13년째 접어들었네. 깊이 인연이 있는 거는 아버지가 여기서 69년 전에 3살 때 6.25 끝나고 나서 보리쌀 팔아다 먹이려고 우리 숙고던 자리를 그때 그 얘기를 해줘서 제가 아버지 산이 그때 그 심정을 알겠어요 지금.
아버지가 젊은 날 처자식 부양하느라 굵은 땀을 흘리던 자리에 긴 세월을 돌아 이렇게 돌아온 것입니다. 이것도 참 인연이라면 인연일 테지요. 그리고 이 마을에는 또 다른 숨겨진 역사가 있습니다. 올해 76세의 기노웅 할아버지. 50여 년 전 군대를 제대하고 이 마을에 터전을 잡았다는 기 어르신에겐 소중한 책 한 권이 있습니다.
그 양반이 담양군 금성산성에서 전투가 벌어졌는데 그냥 패해가지고, 예, 이게 정월 금날이지. 아니죠. 섣달 금날 패해가지고 동산 가서 자기 종숙이 계셨어.
그러니까 거집으로 피난을 왔어. 왔는데 그 이튿날이 설날인데 설날 아침에 거기서 체포되어 있어요. 동산. 체포되어갖고 여기서 광주까지 가마로 모셔갔대. 그래갖고 그 이튿날 처형을 했어.
전라도 땅에서 존경받는 의병장, 백마장군이라 불린 기사면 의병장은 1902년 결국 일제에 의해 수감되어 총탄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한 가족의 역사, 한 사람의 인생 안에 우리 민족의 질곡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슬픈 역사를 묻고 나무는 다시 성성한 푸른 잎을 드리우고 강물은 유장이 흐릅니다. 다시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오늘도 사람들은 무심한 듯 분주히 하루를 살아갑니다.
앞으로 우리 마을 뭐 좀 젊은 사람들이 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고.
젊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
첫째는 주민들이 건강하고 단합 잘 되어서 화목하니 마을 잘 조성시켜서 그렇게 나가는 게 소원이지 뭐.
아, 나는 이제 다 살면서 살아서 소원이라는 하나도 없고, 우리 마을이 더욱 더 발전되었으면 그런 마음은 내가 언제든지 갖고 있어.
매일 새로운 희망을 일구는 곳, 사창마을이었습니다.